설날의 또 다른 행복은 가족이 모여 전을 부치는 소리가 아닐까요? 맛살, 버섯, 햄, 파 등 오색의 재료를 꽂아 꼬지전을 부칩니다. 정성스럽게 잘 갈아놓은 녹두를 다양한 재료들과 섞어 두툼하게 부치지요. 애호박을 먹기 좋게 썰어 계란물에 적셔준 다음 노릇노릇하게 호박전을 부칩니다. 이어 간 돼지고기에 두부, 당근, 양파 등을 섞어 동그란 땡을 부칩니다. 가족이 함께 온정을 나누며 전을 부치는 소리, 우리 작은 행복입니다. 함께 전을 부치며 갖는 행복한 마음, 이 마음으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